여기는 이제 우리 그 6평 좀 안 되는 오두막 안에 조그만 이제 구들방입니다. 이제 보시면 딱 두 사람이 누울 수 있어요. 두 사람 눕기에는 조금 비좁긴 한데 한 이 정도면 뭐 충분하고요. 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게 구들이 그 1m, 2.5m거든요. 한 평이 좀 안 되고 두 사람 누울 수 있고, 그 철물점에서 파는 이제 구들장용 돌이 중국산 현무암이 50cm, 50cm짜리인데 그게 10개가 들어갔죠. 그리고 저 아궁이 쪽에 하나 들어가고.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요걸 만든 지가 한 8년 됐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한 불을 피워봐야겠는데, 이제 불을 피워봐야 되겠는데, 문제는 한 시간이 오래되고 하니까 요런 틈새로 그 예전에 그 요거는 이제 침대고 여기가 그 오두막이고, 이게 전에도 또 조금은 이제 연기가 샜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불을 다시 떼면 이제 연기가 셀지 몰라요. 만약에 그런 사태가 벌어질 경우, 그 최악의 경우에 이제 오두막에 이렇게 집에 불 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는 이제 이걸 몽땅 다 떼내고 요것도 요게 요 안에 황토, 이게 내가 머리를 잘 쓴 게 뭐냐면 이게 그 광목 그 주머니에다가 이제 황토를 채운 건데, 이런 거 다 떼내 가지고 버리고, 그래서 이걸 그 공사를 다시 해야 돼요. 아, 최고로 좋은 시나리오는 이제 이걸 그대로 이제 쭉 거의 안 고치고 그냥 이제 구들방에 불 떼고 살 수 있는 거죠. 지금 이제 그 구들방이고, 이게 원래는 그 구들 침대였어요. 전에는 이게 없었어요. 요 윗부분이나 이게 없었거든요. 그냥 요거 그 구들 침대만 있고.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지금 이걸 갖다가 아궁이를 만들려고 새로 이제 그 이걸 더 들고 올라왔거든요. 요걸 이 무거운 걸 몽땅 다 저 밑에서부터 다 이제 그 짊어지고 올라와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그건 이제 하면 될 거고, 열심히 노가다 뛰어야죠. 그 요거는 이제 그 굴뚝이에요. 굴뚝이, 예, 구들방이 워낙 작다 보니까, 예, 이런 경우 화재 위험을 그 여기 저 집이 불났다 하면 이제 산불, 그냥 그 산불로 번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그 오래돼 가지고 요 안에 그 상태가 어떤지 몰라 가지고 지금 이제 풀어 가지고 다시 이렇게 봤는데, 잠깐만요. 이게 상태가 생각외로 상당히 괜찮아요. 혹시라도 쥐새끼가 들어가가지고 불을 갖다가 불 나오는 여기를 막아버렸으면 어떡하나 하고 이제 걱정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다시, 예. 요거는 이제 별로 그 손볼 필요가 없어요. 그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예. 요거는 아마 그 금낭화일 거예요. 이게 요 금낭화가 꼭 그 돌 많은데 그런 데서 자라거든요. 여기 원래 금낭화가 많아요. 이제 정확한 건 이제 더 올라와 봐야 합니다. 안에 딱 그런 데다가 집을 지어요. 그래가지고 새끼 낳고. 지금도 딱 눈치 보니까 그러려고 왔구만.